안녕하세요. 물망초 열린학교 법률교실 수강생 여러분. 네, 드디어 긴긴 시간이 지나 8주가 지났습니다. 그렇게 하여 이제 마지막 강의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혹시 저를 기억하시나요? 그 사이에 많은 훌륭하신 변호사님들께서 강의를 해주셔서 까먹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오프닝 강의를 맡았던 사단법인 나눔과 이음의 서유진 변호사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첫 시간에 가장 강력한 법이라고 말씀드렸던 헌법을 잠시 살펴보신 다음에 이제 이 긴 강의가 마무리될 텐데요. 네, 지금부터 헌법 내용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사유재산제를 규정하고 있고, 이는 재산을 개인의 소유로 하고 국법으로 이를 보호하며 개인이 재산을 자유롭게 관리와 처분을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헌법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질서를 규정하고 있고요. 이로써 우리 사회는 자유경쟁 사회로서 어떤 사업을 할지 어떤 직업을 택할지 이는 자신이 선택하고 그 결과에 자신이 책임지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헌법은 또한 기본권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기본권은 국민으로서 가지고 있는 기본적 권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헌법에서는 제10조부터 39조까지 기본권 및 의무를 규정하고 있는데, 여기에 내용으로는 행복추구권, 평등권, 재산권, 직업선택의 자유 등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관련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리고 국가 공동체 유지를 위한 필수적인 전제 조건으로서 국민 모두에게 부과되는 4대 의무 또한 규정하고 있는데요. 4대 의무에는 납세의 의무, 국방의 의무, 그리고 최소한의 초등교육과 법률이 정하는 교육을 받게 할 의무로서 교육의 의무, 그리고 생산과 소비, 분배를 통한 국가의 경제활동에 참여할 근로의 의무 등 4가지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헌법 제1조 제2항은 국민주권주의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민주권주의란 국가 의사를 결정하는 최고의 원동력은 국민에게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헌법 제1조에 규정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전문에도 헌법 개정과 제정에는 국민 투표로 가능하다고 하여 주권은 국민에게 있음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기본권을 잠시 몇 가지 살펴보실 텐데요. 기본권에는 헌법 제15조에 있는 직업 선택의 자유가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되고 싶은 직업이 있으시다면, 예를 들어 법조인이 되고 싶으시거나 공무원이 되고 싶으시거나 요리사, 연예인 등 하고 싶은 직업이 있다면 그 어떤 직업이든 선택하여 준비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원하기만 한다고 해서 모두 다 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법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자격이 무엇인지, 알아야 할 내용이 무엇인지 좀 알아보고 이를 준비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변호사가 되고 싶으신 경우 변호사법에 규정되어 있는 내용에 따라 사법시험에 합격하여 사법연수원 과정을 마친 자, 판사나 검사의 자격이 있는 자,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자와 같은 자격 조건을 충족해야 변호사로서의 자격을 가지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헌법 제23조와 제119조의 재산권에 대한 규정이 있는데요. 이 재산권에 대한 규정을 바탕으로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활동, 영업활동은 보호됩니다. 하지만 그것도 역시 법의 한계에 의해서 지켜져야 되는 것으로, 예를 들어 여러분이 사업을 하고 싶은데 외국에서 어떤 물건을 수입해서 사업을 수행하고 싶다. 그 사업을 하는 것은 여러분의 자유이지만 그 물건을 수입할 때 관세청에 신고를 한다던가 사업을 수행하시면서 세금을 납부하신다던가의 법에 따른 사업을 운영하셔야 합니다. 이렇듯 지금까지 기본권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여러분에게 이렇게 기본적인 권리가 보장되어 있지만 이는 무한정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헌법 제37조 제2항에 따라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셧다운제를 살펴보시면 셧다운제는 새벽 0시부터 오전 6시까지 청소년들이 게임에 접속할 수 없도록 규정을 해놓은 청소년보호법의 한 규정인데요. 이와 같이 청소년에게는 학교에서 스트레스도 받고 공부를 하면서 스트레스 해소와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 밤새 내내 게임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주장할 수도 있지만, 청소년을 보호한다는 취지하에 필요에 따라 청소년 보호법에서 일부 제한하고 있는 규정을 사례로 들을 수 있습니다. 네, 이처럼 기본권은 법률로서만 제한할 수 있으며 대한민국은 법치국가로 법에 의한 정치를 하여야 하고 주권자라 할지라도 법의 지배에 따라야 합니다.
따라서 독재자의 전횡에 따르는 등 자의에 의해 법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이제까지 배운 것을 좀 연결해 보면 여러분은 이제 탈북을 하셔서 남한에 들어오셔서 국민으로서 주권자이기 때문에 법을 잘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남한에서 생활하시면서 준법의식과 법을 지키는 생활 태도가 매우 중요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저희가 개괄적으로 다양한 법의 기초적인 내용을 설명드렸지만 개별 사례에서는 또 다르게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더욱 상세한 내용이나 구체적인 사례가 궁금하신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대한변호사협회 법률구조재단, 통일부 북한이탈주민정착지원사무소, 남북하나재단 등에 문의하셔서 더욱 상세한 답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더욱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경우 사단법인 나눔과 이음의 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면 구체적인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강의 들어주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